최형우 선수입니다. 시즌 4할 8푼 5개의 홈런 8주자 없는 상황. 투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이제 4구째 타자 때렸고 센터 쪽에 안타. 1루에서 멈춥니다. 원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
3번 타자 지명 타자 양준혁.
1사 주자 1루. 시즌 5할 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수는 지금 이 스코어를 유지하면서 마운드에서 내려가 줘야 해요.
1, 2간 빠져나갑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삼성 라이온즈. 3루에서 세이프.
4번 타자
1번 타자 등번호 41번 선수입니다. 시즌 4할 7푼 6리 2개의 홈런 투아웃. 주자는 1, 3루입니다. 3구째 때립니다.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 홈에서 득점! 추가.
6번.